네, 존경하는 55만 안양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촌, 평안, 귀인, 범계, 갈산동 지역 더불어민주당 김도현 의원입니다. 우선 오늘 제280회 정례회에서 올해 마지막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최병일 의장님과 연이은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사로 노고가 많으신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시민과 의회 사이에서 정론직필의 자세로 애써주시는 언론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청년활동가 출신 시의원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청년정책과 관련한 안양시의 적극행정을 촉구하는 한편 청년정책의 성패는 안양시의 성장과 발전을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인 만큼 청년정책에는 분명한 철학과 방향, 무엇보다 청년 당사자의 신뢰가 담보되어야 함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안양시의 시정구호는 청년이 찾아오는 도시 청년특별시 안양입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 안양시의 청년정책은 세 가지가 없는 삼무 정책이며 이러한 정책 추진으로는 청년특별시 안양은 요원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로 안양시 청년정책에는 신뢰가 없습니다. 구서이면 사무소 옆에 안양 1번가 청년공간을 신축하겠다는 약속은 최대호 시장님의 민선 7기 공약입니다. 하지만 민선 8기가 시작하고 반년이 지나도록 청년공간 신축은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안양 1번가 청년공간 신축 사업은 총사업비 34억에 국비 12억, 도비 5억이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이미 예산 확보는 물론 경기도의 투자심사, 설계 용역까지 마친 상태지만 안양시가 청년공간 추진에 의지를 보이지 않고 방치하면서 매 사업비만 20% 가까이 증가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오히려 기존에 확보한 도비 5억마저 반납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청년특별시를 시정구호로 내세운 안양시가 15만 6천 청년 시민들께 오직 범계역 광장에 있는 20평짜리 공간만을 허락한다면 청년이 찾아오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안양시가 청년공간 신축 약속을 4년 넘게 미루고 어긴다면 그것은 청년 시민을 배신하는 일입니다. 둘째로 안양시 청년정책에는 청년이 없습니다. 안양 1번가 청년공간 신축과 관련해 안양시가 늦장을 부리는 이유 중 하나는 번영회의 반대 민원 때문입니다. 안양 1번가 상권의 가장 주요한 고객이 청년임에도 불구하고 청년공간 반대 현수막까지 설치하는 번영회의 이기심이 정말로 안타깝지만 그보다 더 안타까운 것은 청년과 소통하는 안양시의 태도입니다. 번영회에서 반대 민원이 제기된 2021년 6월 이후 안양시는 번영회를 대상으로 몇 차례의 간담회와 설명회를 개최하면서도 단 한 번도 청년 당사자와는 만난 적이 없습니다. 민주당 청년 의원들이 청년공간 신축 약속을 이행하라고 몇 차례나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양시는 여전히 요지부동, 묵묵부답입니다.
안양시가 15만 6천 명 청년 시민, 6만 6천 명 만안구 청년 시민을 버리고 소수의 번영회를 선택했다는 말이 충분히 나올 만합니다. 청년정책위원회 회의도 연 2회 형식적으로 개최했을 뿐 제대로 된 안건 심의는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 지난 3년간 청년정책위원회 제안사항이 시정에 구체적으로 반영된 사례는 단 한 건뿐입니다. 끝으로 안양시 청년정책에는 행정력이 없습니다. 2022년 기준 안양시의 청년정책은 12개 부서 53개입니다. 이 중 청년정책과는 안양시 전체에서 가장 적은 14명의 조직으로 가장 많은 20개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무 차원에서 담당하는 것만 20개일 뿐 청년정책의 각종 민원 창구 역할까지 겸하고 있어 부서의 업무 포화도는 이미 한계치를 넘어섰습니다. 청년정책과는 우리 안양시 청년정책의 비전과 중장기적 종합발전계획을 수립해야 하는 정책부서이자 컨트롤타워입니다. 하지만 부서 간 업무 조정 권한도 없고 사업부서처럼 현장 업무까지 수행해야 하는 지금의 청년정책과는 안양시 청년 시민들께 어떠한 철학과 방향도 구체적으로 제시하기 어렵습니다. 집행부에 말씀드립니다. 이제 안양시의 청년정책을 3U 정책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청년과 소통하는 청년정책, 청년이 신뢰하는 청년정책, 청년을 뒷받침하는 청년정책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안양의 미래와 직결되어 있다는 절박함으로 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번 280회 정례회는 행정사무감사에 이어 2023년도 예산안 심사까지 중요한 일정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귀한 여정이었습니다. 올 한 해 안양시를 가꾸고 지켜오신 최대호 시장님 이하 2030명 공무원 여러분과 308명 공무직 여러분, 190명 환경공무관 여러분, 24명 청경 여러분, 그리고 다양한 형태로 묵묵히 소임을 다해주시는 400여 구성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55만 안양시민과 함께 더욱 풍요롭고 희망찬 2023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